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도영 박사의 건강이야기의 이도영입니다. 여러분, 그 발에 대해서는 그렇게 관심 없죠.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평소에 이렇게 발이 그렇게 얼마큼 중요한지 별로 관심 없이 그냥 생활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평소에 그 관심 없던 발이지만은 무지외반증으로 고생 많이 하신 분들은 이 발이 얼마나 중요하고 필요한지 그 필요성을 알게 되시거든요. 오늘은 그 무지외반증의 두 번째 순서로 그 무지외반증의 진단과 치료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무지외반증의 진단은 크게 따져가지고 첫째가 환자의 증상, 진단은 환자의 증상에 대해서 확인해야 됩니다. 이전 시간에 이미 설명드렸잖아요. 그 엄지발가락의 내측 돌출부가 많이 아프고 신발 신기 힘들고, 그 다음에 그것 때문에 둘째 발가락을 위로 들려가지고서는 굳은 살 베려서 그게 아프다. 이게 무지외반증의 일반적인 증상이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가 변형이 어느 정도냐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엄지발가락 바깥으로 심하게 휘어 있다는 거 설명드렸잖아요, 이전 시간에. 그리고 세 번째가 엑스레이에 의한 상태가 어느 정도냐. 이 세 가지를 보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정형외과 진단은 이거 외에 보통 씨티나 엠알아이가 꼭 필요한 경우가 많은데, 무지외반증은 이 세 가지만 가지고도 충분히 진단이 가능하기 때문에 씨티나 엠알아이 같은 정밀 검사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증상이나 변형은 이전 시간에 이미 설명드렸고, 그러니까 오늘은 엑스레이에 의한 진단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저쪽 그 사진 보실까요? 자, 정상 사람 무지외반증 환자의 발의 모습입니다. 정상분하고는 제일 엄지, 제일 중족골이죠. 엄지발가락의 중족골하고 발가락벽 사이에 각도를 쟀어요. 각도를 쟀더니 미러 이미지를 해서 거울같이 거꾸로 뒤집어서 나왔습니다. 십이 도로 나와 있거든요. 정상 사람은 중족골하고 발가락뼈의 각도가 십오 도 이내입니다. 그런데 무지외반증 환자는 각도를 재봤더니 중족골하고 발가락뼈 각도를 재봤더니 이십오 도라고 써 있거든요. 그러니까 십오 도보다 넘었으니까 각도가 정상 각도보다 커졌다, 그런 얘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를 확인할 게 있는 게 제일 중족골하고 제이 중족골 사이의 각도입니다. 정상 사람은 십 도예요. 그런데 이분은 제일 중족골하고 제이 중족골 각도가 이십 도가 넘거든요. 이십 도입니다. 그러니까 엑스레이를 보면은 이 정상 각도보다 커지면은 무지외반증이라고 진단을 합니다. 근데 문제는 실제 이 그 각도보다 크더라도 큰 불편 없이 생활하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기 때문에 그 엑스레이에 의한 각도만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무지외반증으로 판단한다. 여기는 좀 문제점이 많거든요. 그래서 무지외반증 판단은 지금 설명드린 저 중에서 특히 환자의 증상이 가장 중요하다고 강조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그 화, 무지외반증으로 확인된 환자의 치료는 어떻게 하냐는 얘기거든요. 모든 정형외과 질환의 치료는 딱 두 가지입니다. 첫째가 보존적 치료, 둘째가 수술적 치료, 두 가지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보존적 치료는 수술 이외의 방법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 무지외반증의 보존적 치료가 뭐냐면은 이전 시간에 제가 무지외반증 발병 원인 설명드릴 때 무지외반증은 발병 원인이 두 가지가 있다 그랬잖아요. 선천적 요인이 있고 후천적 요인이 있는데 두 가지가 복합돼 가지고 무지외반증이 발생한다. 그런데 후천적 요인에서 가장 많은 원인이 하이힐처럼 뒤축 높고 앞이 뾰족한 신발이 원인이다. 설명드린 거 기억하시잖아요. 그러니까는 그 후천적 요인 중에서 뒤축이 높고 앞이 뾰족한 신발이 그 원인이니까 그 원인만 제거해주면 간단하게 처리가 되거든요. 그러니까는 신발이 앞부분이 이렇게 널찍하게 공간이 넓어가지고 발가락이 이렇게 편안하고 신발이, 그러니까 신발이 발가락을 누르거나 꼬이지 않는 신발. 그러니까 발이 넓고 편안하고 그 다음에 뒤축이 낮은 신발을 사용하는 게 보존적 치료의 기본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그 신발을 편안한 신발을 신는다 그래서 무지외반증이 병 자체가 완전히 낫지는 않습니다. 증상이 좀 호전되고 일시적으로 기간을 연장해주는 방법밖에 아니거든요. 그래서 증상이 동반된 무지외반증은 결국 수술로밖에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러면은 이 그 무지외반증 환자가 수술을 시행하기 전에 반드시 그 염두에 둬야 될 상황이 있거든요. 그게 무슨 소리냐면은 무지외반증으로 수술이 필요한 환자가 첫째가 가장 불편해하고 힘들어하는 게 어떤 점인가, 불편한 점이 무엇인가를 우선 파악해야 돼요. 파악하고, 둘째, 이분이 수술하고 나서 수술 후에 기대치가 어느 정도인지.
이 두 가지를 참고해가지고 수술할지 안 할지, 그 다음에 수술 방법을 결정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그 한 예를 들어보면, 첫 번째 예를 들어보면은, 어떤 분이 무지외반증이 심한데 그분이 다, 발이 아주 불편하고 힘들어하는 게 엄지발가락도 물론 그렇지만은 엄지발가락뿐 아니라 제가 증상 설명드릴 때 둘째 발가락도 변형이 덩달아 따라온다고 얘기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엄지발가락도 힘들지만은 둘째 발가락 이렇게 갈기같이 휘어져 가지고 고기가 신발이 눌려서 힘들다. 그러니까 이런 분은 무지외반증이 있으니까 엄지발가락만 그냥 수술해버렸다. 그럼 이분은 둘째 발가락 변형은 그대로 남아있고, 이분이 원래 힘들어한 게 둘째 발가락 변형이니까 이분은 의사분이 아무리 수술 잘 됐다 하더라도 환자는 수술 결과가 만족스러울 수가 없거든요. 지금 이 얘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수술 후 기대치가 무슨 소리냐면은, 이전 시간에 제가 질문하실 때 잠깐 설명드리겠지만 이십, 삼십 대 젊은 여성들은 수술하고 나서 원하는 게 하이힐 신는 게 목적입니다. 하이힐 신는 게 목적인데 실제로 어, 무지외반증은 수술하고 나서 발가락의 변형이 아주 똑바르게 아주 예쁜 발가락 만들어줬어도 오십 퍼센트 가까이는 결국 하이힐 신지를 못하거나 신는데 상당히 불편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한테 수술하기 전에 여기에 대한 충분한 설명을 해주지 않으면은 본인은 수-, 하이힐 신는 게 목적이었는데 수술하고 나서 의사는 아무리 수술 잘 됐다 하더라도 하이힐 못 신는다. 수술 결과가 만족스러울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를 반드시 참고해가지고 수술이 꼭 필요한지 아닌지를 결정하고, 그리고 어떤 수술을 할지를 판단해 줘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어떤 경우에 수술해야 될지 우선 또 파악해야 되거든요. 수술의 적응입니다. 첫째, 엄지발가락 내측 돌출부가 무지 아파가지고 생활하기가 힘들다. 그러니까 엄지발가락이 생활하기 힘들 정도로 아플 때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엄지발가락의 변형이 아주 심해가지고 신발 신기가, 신발 신기가 힘들다. 있거든요. 발이 자꾸 꿰니까, 엄지발가락이 자꾸 바깥으로 휘어져가 꿰니까 신발 신기가 자꾸 힘들어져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둘째 발가락의 변형이 무지 심해가지고서는 완전히 갈기같이 아주 심하게 틀어질 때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가, 네 번째가 발가락이 아주 보기 흉할 때예요. 근데 실제로 이거는 절대적인 수술의 적응이 아니라 상대적인 적응입니다. 상대적인 적응. 이런 경우에 주로 수술을 시행하는데, 그러면은 그 수술 방법에 대해서 또 알아볼 필요가 있거든요.
그 무지외반증은 수술 방법이 솔직히 그 책을 보면은 수술 방법이 수십 가지가 됩니다. 수십 가지가 되는데 대개 그 크게 분류로 따지면은 비슷비슷한 부류거든요. 그러니까 첫째가 내측 돌출부의 튀어나온 부위를 절제하는 수술 한 종류. 그 다음에 연부 조직 성형수술이라 그래서 뼈에 대해는 소지, 손을 대지 않고 힘줄이라든가 인대에 대만 수술하는 연부 조직 성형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중족골 절골 성형술이라 그래가지고 엄지발가락의 중, 중족골을 분질러 가지고 변형을 교정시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크게 세 가지가 있거든요. 자, 그럼 하나하나 살펴보면은, 어, 내측부 절제술이거든요. 이 수술의 문제점은 엄지발가락 변형은 그냥 놔두고 내측에 튀어나온 그 부위만 그냥 절제하고 깎아내는 수술이니까는 수술 방법은 무지하게 간단합니다. 무지하게 간단하긴 한데 발가락 변형은 손도 대지 않기 때문에 근본적인 수술이 아니라 그래서 요새는 안 해요. 요새는 안 하는 수술입니다. 근데 간혹 가다가 필요한 경우에는 하기도 하지만 없다고 봐도 좋거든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연부조직 성형술이거든요. 자, 이 수술은 그 무지외반증의 변형은 엄지발가락의 중족골은 내반 변형으로 이렇게 안쪽으로 틀어져 있고, 그 다음에 그 아래 발가락뼈는 외반 변형을 해가지고 바깥쪽으로 이렇게 휘어져 있다고 설명드린 거 기억하잖아요. 그런데 연부조직 성형술은 이 중족골이 내반 변형된 거는 손대지 않고 발가락이 외반 변형된 이거만 여기서 잡아가지고선 교정해주는 수술이거든요. 그러니까 발가락 모양이 이렇게 되면 이렇게 잡힐 수 있죠. 이렇게 잡힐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둘째 발가락은 이렇게 있거든요. <coughs> 셋째 발가락 이렇게. <coughs> 발가락 모양이 이상하죠. 수술 안 하니만 더 못합니다. 신발 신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세 번째 수술인 성형술하고 동시에 수술할 수밖에 없거든요. 중족골 절골 성형술이 뭐냐면은 여기를 분질릅니다. 분질러 가지고 이걸 안쪽으로 이렇게 틀어주거든요. 그러면은 발가락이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는 그 이 연부조직 성형술은 중족골 절골 성형술하고 동시에 시행해야만 만족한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한번 다음 사진 볼까요? 자, 수술 전에 중족골은 내반 변형으로 내측으로 틀어져 있고, 그 다음에 아래쪽 발가락뼈는 외반 변형 바깥쪽으로 틀어져 있습니다. 수술 직후의 모습이거든요. 중족골 절골 성형술하고 연부조직 성형술을 동시에 했습니다. 그러니까는 이렇게 삐뚤어진 발가락뼈가 똑바로 잡혀 있습니다. 잡혀 있죠. 그 다음에 안쪽으로 휘어진 중족골을 요 부위에서 분질렀습니다. 분질러 가지고 똑바로 펴주고 요게 스크류를 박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잡혔어요. 모양이 잡힌 게 보이잖아요. 그리고 나중에 육 개월 후에 분질른 뼈가 다 회복된 후에 스크류를 뽑은 사진입니다. 정상적인 발가락 모습 됐거든요. 그 다음 사진 한번 볼까요? 또 다른 사람의 발가락의 모습입니다. 중족골의 내반 변형, 발가락뼈의 외반 변형을 연부조직 성형술로 해서 이거는 똑바로 잡아주고 중족골을 이쪽으로 휘니까는 이런 식으로 똑바른 모습이 됐고, 수술 직후의 모습은 역시 중족골을 분질러서 스크류 박아 있는 모습 보이고, 육 개월 후에 뼈가 다 붙고 난 후에 스크류를 뽑았더니 이런 모습이 보이거든요. 자, 그 다음 사진 볼까요? 수술 후에 정상적 모습으로 된 발가락의 모습입니다. 수술 흔적 여기도 보이고, 이쪽은 옆면이라 보이지도 않지만 이쪽 수술하고 이쪽 수술하고 이쪽 수술해야 됩니다. 이쪽 수술해가지고 분질르고 연부조직 성형술에서 정상적으로 만들어진 발가락의 모습입니다. 자, 자, 이렇게 해가지고 그 이 회에 걸쳐가지고 무지외반증의 발생 원인, 증상, 진단, 치료에 대해서 전부 살펴보았었습니다.
선생님, 수술 후 하이힐을 신으면 재발할 수 있나요?
어, 실제로 무지외반증 수술하고 나서 발가락은 그 아주 예쁘게 교정이 돼가지고 거의 정상 발가락 모습 비슷하게 만들어줄 수는 있습니다. 만들어줄 수는 있는데, 그 좀 전에 제가 그 설명드렸듯이 무지외반증으로 수술이 아무리 잘 됐다 하더라도 하이힐 신는데 큰 불편 없는 사람은 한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설명드렸잖아요. 그리고 오십 퍼센트, 그 얘기를 까꿀 얘기하면 오십 퍼센트 이내의 사람은 하이힐은 충분히 신을 수는 있습니다. 충분히 신을 수는 있는데 하이힐을 신는 게 바로 무지외반증의 직접적인 발병 요인이거든요. 그 하이힐 발병 원인의 후천적 요인 중에 가장 많은 게 하이힐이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환자한테 권하는 거는 가능하면은 뒤축이 너무 높거나 아 그럼 앞이 좁은 너무 뾰족한 신발은 가능하면 신지 않기를 의사들이 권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는 것 자체가 전체 절대적인 금기 사항은 아니지만은 그 다시 재발할 가능성의 유발 요인은 되는 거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삼가고, 어차피 하이힐을 신으실 밖에, 신으실 수밖에 없으면은 가능하면 뒤축이 조금 얕고, 그리고 가능하면 앞이 볼이 조금 좀 공간이 넓은 신발을 사느라, 어, 사시느라고 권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질문에 대한 해답이 되셨습니까? 자, 그러면은 또 다른 질문이나 궁금하신 분 계신가요?
예, 수술 후 언제부터 정상적인 생활이 가능한가요?
그 무지외반증의 가장 큰 문제점이 뭐냐면은 그 수술 후에 아까도 좀 수술 방법에 설명드렸지만은 내측 돌출 절제술 같은 거는 간단한 수술이니까 수술하고 나서 한 이, 삼 주만 되면 완전히 정상 회복이 가능합니다. 근데 대부분의 무지외반증 수술은 지금 설명드린 대로 연부조직 성형술하고 준-, 중족골 절골 성형술을 동시에 시행하지 만족한 결과를 얻을 수 있거든요. 근데 중족골 절골 성형술이라는 거는 결국 중족골을 분질러 가지고 발가락을 똑바르게 교정시키고 다시 스크류로 고정해 주는 수술이니까 결국 발가락이 골절이 일어났다가 다시 아무는 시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러니까는 골절이 아무는 시간이 보통 평균적으로 육 주, 그 다음에 육 주 후에 조금 회복 기간이 필요하니까 수술 후에 한 두 달 정도는 좀 불편하신 생활을 하셔야 됩니다. 이게 그 무지외반증 치료가 좀 가장 좀 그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문제점이 있는 것 중에 하나죠. 자, 그러면 그 다음 또 궁금하시거나 질문 있으신 분 또 계신가요? 자, 질문 없으신 분 계시면은, 어, 무지외반증의 진단, 치료, 그리고 발생 원인, 이거에 대해서는 오늘로 마감하고, 이도영 박사의 건강이야기 다음 순서는 통풍에 관한 이야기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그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